안녕하세요. 서쨩TV입니다. 네, 이제 곧 있으면 입시 원서철이어서 제가 그거에 맞춰서 2025년도도 만들어주세요 라는 댓글들도 많고 학부모님들도 아이들 걱정으로 이제 뜬 눈으로 여러 가지 입시 정보들을 알아보고 저에게 메일을 주셔서 한번 만들어 봐야겠다 생각을 해서 진짜 엄청 준비를 하고 이렇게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. 네, 그만큼 저도 한번 <laughs> 교복처럼 입어보았어요. 네, 그래서 이제 간략하게 말하는 게 제일 좋잖아요. 그래서 top 5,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5가지 질문으로 모아보았습니다. 네, 시작하겠습니다. 첫 번째, 3년제, 4년제입니다. 3년제, 4년제 어느 대학교를 가야 될지 모르겠어요. 일단 말 그대로 3년제, 4년제라고 했을 때 4년제가 조금 더 같은 점수라면 당연히 4년제가 유리한 건 사실입니다. 이제 취업처에서도 3년제랑 4년제라고 했을 때 4년제가 조금 더 많이 배웠구나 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뽑는 것도 맞는 거고, 종합병원이나 대학병원에서 3년제, 4년제라고 했을 때 호봉을 조금 더 쳐줍니다. 4년제에선. 하지만 일반 병원 의원에서는 3년제, 4년제 상관없이 그냥 경력에 따라서 호봉을 책정해서 주는 병원들이 일반 병원으로는 대다수입니다. 그렇고 이제 3년제, 4년제 장단점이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. 4년제가 훨씬 낫다? 그건 절대 아니고요. 일단 장점, 단점을 다 말씀드리자면 3년제의 장점은 아무래도 4년제보다 1년 먼저 취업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. 그게 왜 장점이죠? 라고 하면은 말 그대로 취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경력으로 쳐줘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학점이랑 스펙을 잘 쌓고 1년을 먼저 대학병원이라든가 종합병원에 취업을 잘 한다면 같은 나이인 4년제 나온 친구들보다 더 큰 이점이 있습니다. 경력을 보통 대학병원이나 종합병원에선 조금 더 보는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3년제가 많이 뽑히고들 해요. 그래서 내가 마음 먹고 의지가 있다면 3년제 가서 학점, 스펙을 잘 쌓아서 대학병원이나 종합병원에 잘 취업을 해서 경력을 쌓아서 4년제를 이긴다. 이게 하나의 전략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4년제. 4년제는 말 그대로 장점이 4년제 자체가 장점인 것 같아요. 학사가 나오는 거잖아요. 그 학사 자체가 주는 게 학사가 되면은 보통 다른 자격증을 취득할 때도 학사여야지 자격증을 딸 수 있는 공인 자격증들이 되게 많아요. 그래서 일반적으로 3년제 친구들이 방사선학과 아니더라도 다른 자격증을 딸 때 3년제에서 4년제를 커버를 할 수 있는 학점은행제를 들어서 4년제로 맞추고는 하잖아요. 그래서 4년제는 그런 걱정은 하지 않아도 된다라는 장점도 있고, 그리고 말 그대로 대학병원이나 종합병원에서 3년제보다는 조금 더 호봉을 높게 책정해서 받는다. 그렇다고 너무 크진 않지만 그래도 그런 걱정은 하지 않아도 된다 라는 장점이 있습니다. 네, 그리고 이제 두 번째, 취업입니다. 취업은 진짜 요즘 친구들이 점점 더 생각이 깊어지고 어른스러워지는 것 같아요. 저 때는 취업에 대해서 생각하면 로컬 병원, 일반 병원 척관절 그런 거 하나도 몰랐거든요. 그래서 취업에 대해서 조금 더 깊이 있게 말씀을 드리자면 일단 취업은 지역에 따라서 달라요.
만약에 내가 지방에서 취업을 하겠다라고 하면 당연히 경쟁이 더 심할 수밖에 없어요. 왜냐면 지방에는 방사선학과 대학교가 되게 많아요. 수도권에는 방사선학과 대학교가 몇 없거든요. 다섯 손가락 안에 들 정도로 몇 없지만 지방권은 정말 많아요. 그만큼 배출하는 인력이 많고 그 대신 병원은 한정적이에요. 병원은 한정적인데 이제 수많은 인력들이 많다 보니까 병원 입장에서도 좋은 학생, 좋은 인력을 이제 연봉을 낮춰서 이렇게 데려올 수 있기 때문에, 그래서 아무리 공부를 잘하고 만약에 지방권에서 대학병원을 들어간다고 하면은 수도권 같은 계열사여더라도 수도권보다는 조금 낫더라고요. 제가 찾아본 바로는 그랬던 것 같아요. 그 대신 만약에 여러분들이 수도권을 올라올 생각이 있다라고 하면 수도권은 확실히 연봉에 대해서 조금 더 높아지는 건 사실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취업 말이요. 이게 요즘 문과나 이과나 친구들이 스펙 없이는 취업이 잘 안 돼요. 그래서 기술 어른들이 맨날 기술 배워라, 기술 배워라 하잖아요. 그렇다고 막 옛날처럼 뭐 기술 뭐, 응? 그 뭐야, 망치 만들고 그럴 건 아니거든요. 그러니까 요즘 시대에 기술 배워라는 이런 의료 기술도 기술이니까 그런 기술 배우면은 일단 취업. 옛말 그대로 취업은 아직까지는 잘 됩니다. 하지만 레드오션? 뭐 당연히 옛날에 비해서는 뭐 지금이 레드오션이고 또 지금에 비해서는 미래가 더 레드오션이고 뭐 그렇게 당연히 이렇게 이렇게 되겠죠. 하지만 진짜 제가 입시 자소서도 가끔 쓰는데 자소서를 도와주면서 일반 문과 이과 친구들보다는 저희가 훨씬 낫다라는 생각을 진짜 많이 했어요. 제가 그 문과인 친구 대기업에 보냈거든요. 자소서를 제가 다 첨삭을 해가지고. 근데 네, 확실히 진짜 엄청 좋은 스펙이더라도 진짜 힘들더라고요. 그래서 네, 확실히 근데 방사선사 면허증은 면허증만 있으면 만약에 내가 눈높이를 대학병원이나 큰 병원에서 조금 작은 병원, 일반 병원, 여러분들이 조금 아는 정형외과, 척관절, 마취통증학과 그런 일반 병원을 낮춘다면 취업은 얼마든지 블루오션입니다. 하지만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대학병원, 큰 병원에서 일하고 싶어요. 그거는 여러분들 그냥 큰 대기업에서 일하고 싶어요. 나 마찬가지예요. 보건계열이든 큰 곳에 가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의 노력이 필요해요. 그거는 어느 과 공통으로 다 똑같은 내용이고, 하지만 면허증을 땄다, 그냥 내가 학과를 졸업하고 면허증을 땄다, 그 기준으로 봤을 때는 취업이 다른 과에 비해서는 레드오션은 아니다. 취업은 잘 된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과목을 선택을 해야 되잖아요. 탐구 과목을. 그래서 추천하는 과목이 있으실까요? 라는 내용이었어요. 근데 사실 자기가 점수를 잘 맞아야 좋은 거 아닌가요? 제 생각에는 좋은 점수 받는 게 좋으니까 잘하는 과목을 고르는 게 좋겠다라는 제 주관적인 생각이고요. 하지만 여러분들이 그런 인생의 로드매핑을 짜잖아요. 그럴 때 괜찮은 과목을 추천을 드리자면 물리 괜찮은 것 같습니다. 물리나 생물 이렇게 두 가지 추천드리고 싶어요. 저희가 방사선학과가 방사선 물리라는 게 있고요. 그리고 방사선 생물학이 있습니다. 그래서 물리를 배우신다면 나중에 방사선학과 와서 조금 도움 될 것 같아요. 생물학도 마찬가지고. 네, 다른 뭐 지구과학은 당연히 쓸 리가 없기도 하고 화학은 보건계열에서 화학이 쓰이는 학과들이 있어요. 근데 방사선학과에서는 화학보다는 물리다. 네, 그리고 이제 네 번째 연봉입니다. 자, 네 번째, 연봉. 연봉 진짜 다들 궁금해하잖아요. 이게 근데 연봉이 막 엄청 천차만별은 아니거든요. 근데 내가 어느 병원에 입사하느냐에 따라서 조금 다르기도 하고 인센티브제가 또 있는 병원도 있어서 그것도 달라요. 진짜 상이하긴 한데 대학병원 기준으로는 제가 몇몇 대학병원들을 다 이제 조사해보고 한 결과 4,500 정도 선에서 받는 것 같습니다. 네, 그리고 이제 근데 지방 권역에서는 조금 다를 수 있다는 점. 일반 병원 기준으로 봤을 때 한 300, 신입 기준 320은 받는 것 같습니다. 네, 320 플러스 알파로 받고 있는 병원들도 많아요. 그래서 그거는 조금 상이하기 때문에 그거는 한번 다른 구인구직 사이트가 있어요. 방사선사 구인구직 사이트라고 치세요. 쳐가지고 직접 검색하시면 여러분들이 원하는 또는 여러분들 집 근처에 있는 병원 있죠. 집 근처 병원 이름 쓰고 방사선사 써보세요. 그러면 나오실 수도 있습니다. 네, 이제 다섯 번째 피폭입니다. 네, 방사선사 하면은 피폭은 같이 연결되는 단어인 것 같아요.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. 방사선을 다루는 직업이다 보니까. 네, 하지만 저희는 방사선을 이용해서 검사를 할 때 저희가 환자 옆에 바로 가서 엑스레이를 피폭을 당한다. 모든 환자들에 한해서 그렇게 하지 않아요. 저희가 만약에 옆에 있더라도 납복을 입고 착용해서 검사를 한다든지, 보통의 경우는 저희가 납벽으로 된 조종실 안에서 환자랑 멀리서 이제 검사를 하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통상적으로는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. 하지만 진짜 추후에 여러분들이 여잔데 이제 임신을 하고 육아휴직을 쓰는 것을 권장드립니다. 네, 그렇다고 모든 여자 선생님들이 다 아기 임신을 하시면 다 육아휴직을 하러 가시는 건 아니지만, 그렇지만 권장은 드려요. 우리 애한테는 모든 걸 다 좋게 해주고 싶고 조금이라도 그럴 만한 이유는 다 없애고 싶은 게 엄마 마음이니까 그렇게 하잖아요. 그래서 일단은 여자 입장에서 임신을 했을 때는 방사선사라는 직업이 조금 생각할 게 조금은 있을 것 같아요. 네. 그러고 하지만 방사선사가 갈 수 있는 길이 엑스레이실 그런 것밖에 없는 건 아니거든요. 그래서 그런 거 추후까지 여러분들이 잘 생각을 하신다면 초음파사는 방사선 엑스레이랑 다르고 피폭이랑 조금 연관이 없기 때문에 초음파를 배우신다든가 그렇게 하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. 아니면 방사선사가 갈 수 있는 길은 조금 더 있거든요. 그거는 제가 나중 영상에서 말씀드릴게요. 진짜 많은 방사선사 선생님들이 모르시는 길이라고 생각을 해요. 진짜. 그래서 제가 나중에 추후 영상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네, 여러분들 궁금해하시는 점들은 어느 정도 다 담아본 것 같아요. 그래서 추후에도 여러분들의 댓글이나 어떤 영상 만들어주세요 하면은 제가 그걸 반영해서 영상을 바로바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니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해주셔야지 이 영상이 떴다고 가거든요. 그래서 진짜 저는 여러분들에게 좋은 정보를 알려주기 위해서 영상을 만드는 거예요. 저는 수익도 안 나요, 진짜. 그래서 여러분들이 좋은 정보를 받고 싶다, 또 인생 어떻게 살지 생각을 하게 된다면 제 영상을 알림 설정하기 가장 좋습니다. 네, 그럼 안녕히 계세요.